후천 성경 세계는 가가도장이라. 앞으로 열리는 후천 가을에는 모든 가정이 상제님을 모시고 대도 진리를 닦는 도장이 된다는 상제님 말씀인데요. 가정도방을 찾아 가족이 화합하며 신앙으로 하나 된 이야기를 들어보는 가가도장. 이번 주인공은 성심을 다해 신앙하며 솔선수범하는 부부 성도님인데요. 사랑스러운 내 딸과 더불어 건실한 신앙 문화를 열어가고 있는 서울 은평도장 박봉서 천애자 성도님의 가가도장을 소개합니다.
읍대.
사회의 밑바탕을 이루는 가정. 가화만사성이란 말처럼 가정의 화목은 만복의 근원인데요. 박봉서 천애자 성도님은 내 딸과 함께 서로에 대한 사랑과 믿음을 토대로 상제님 신앙의 가풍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가족은 서울 은평도장에서 신앙하고 있는
천원, 찬주, 가영
가족입니다. 반갑습니다.
딸부잣집이라 그런지 도방은 특유의 화사함으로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었는데요. 가족 구성원만큼 청수그릇이 놓여있는 천신단, 진리서적과 홍보포교에 필요한 각종 자료들이 비치된 책꽂이. 가족들에게 도방은 기도와 수행으로 행복한 삶을 열어가는 살아있는 공간입니다.
뭐 그동안 가정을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고 또 내 아이들을 지금까지 키워오면서 이렇게 큰 문제가 없이 큰 사고 없이 현재까지 저희 가정이 이렇게 그래도 화목하게 이렇게 유지될 수 있었던 것이 이렇게 가가 도장이 일단 가정에선 기본, 기반이 되고 또 상제님 신앙이 가족들에게는 어떤 하나의 그 공동 매개체가 되면서 서로 간의 어떤 마음들을 갖다가 이렇게 연결시켜주고 소통시켜주고 문제가 있, 있긴 있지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풀어질 수 있는 어떤 그런 중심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하게도 저희 네 딸들은 그래도 이렇게 봤을 때는 이렇게 다들 착해요. 우리 딸아이들이 다들 착하고 또 저희하고 같이 신앙을 하는 거에 대해서 그래도 잘 따라주고 지금까지 잘 왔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정에서 상념신앙을 이렇게 세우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그래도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상제님, 태모님 그리고 조상님들이 이렇게 보살펴 주셔서 저희 가족이나 아이들이 그래도 큰 틀에서는 이렇게 상제님 진리를 지금 이게 잘 그래도 닦아나가고 있다라는 생각을 지금 하게 되고, 그런 부분들이 사실 굉장히 너무나 감사해요. 그런 부분들이.
애들이 이제 상제님 진리를 이제 커가면서 더 이렇게 확신을 점점 가지니까 한편으로는 너무 감사하고 그런 뿌듯함이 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진리적으로는 많이 이렇게 깨쳐주니까 아이들이 그래도 그렇게 올바르고 활기차게 이렇게 신앙할 수 있는 게 너무 고맙더라고요, 지금은.
집안의 가장이자 가가도장의 중심인 박봉서 성도님. 어린 시절부터 모든 사람들이 차별 없이 함께 잘 사는 세상을 만들고 싶은 바람이 있었는데요. 군대를 제대한 후 학과 선배가 전해준 한민족과 증산도 책에서 자신의 소망을 이룰 수 있는 길을 찾았다고 합니다. 또한 사회의 모순과 부조리, 종교 갈등에 대한 의문들을 우주일련의 선천 상극이치에서 풀 수 있었습니다.
진정한 새 역사.
제가 막연하게나마 어렸을 때부터 뭔가 제가 바라는 꿈 같은 것이 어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차별 없이 다 인간답게 살, 사는 세상, 그런 세상을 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 가능하다면 제가 그러한 세상을 만드는데 저도 함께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제 어떤 가장 바랬던 어떤 꿈이었던 것 같아요. 그 과 선배가 그 당시에 한민족과 증산도라는 얇은 소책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소책자를 어느 날 문득 주길래 받아서 읽어봤는데 그 책을 읽으면서 굉장히 감동을 크게 받았고, 하여튼 거기서 제가 어떤 찾았던 그 답들을 사실은 큰 틀에서는 거기서 얻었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그래서 한민족, 한민족의 그 유구한 역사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읽으면서, 아, 정말 이 책은 우리 한, 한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봐야 되는 책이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 그리고 정말 어떤 절대자라는 분이 계신다면 각 종교에서 얘기하는 그 절대자라는 분도 한 분이실 텐데 왜 서로 종교 간에 이렇게 싸울 수밖에 없는 것인가, 그런 것이 좀 이해가 안 됐었거든요. 근데 그 한민족과 증산도라는 책을 읽으면서 거기서 내가 예수 석가공자는 내가 쓰기 위해 내려보내느니라라는 그 말씀을 읽고 굉장히 저, 저는 큰 어떤 충격을 받았고, 의문에 대해서 그게 저에게 답변이 해답이 됐었어요. 아, 절대자가 계시고 그분은 각 종교에서 기다리고 어떤 신앙의 어떤 같은 분이었구나라는 걸 저에게 알게 해줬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저는 그때부터 증산도 서적을 계속 읽어 나가면서 도장에 나가고 치성에 참석하고 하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신앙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일 년 있다가 이제 동대문 도장에서 입도를 해서 지금까지 이제 신앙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왜 정말 진리가 있고 어떤 절대자가 계신다라면 왜 착한 사람이 행복하게 살지 못하고 죄를 짓고 나쁜 짓을 하는 사람이 이렇게 잘 살고 있, 있을까라는 의문을 갖게 될 텐데, 저도 그게 항상 의문이었어요. 왜 그럴까, 그, 그럴까, 왜 그래야만 되는 것인가라는 부분이. 근데 이제 상제님 진리를 만나면서 우주 일련을 알게 됐고, 바로 선천 봄, 여름철에 이 우주의 질서 자체가 상극의 원리 속에서 돌아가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반드시 꼭 착한 사람이 벌, 행복하게 살고 나쁜 짓을 한 사람이 꼭 벌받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알게 됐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우주는 반드시 봄, 여름철이 끝나면 우주의 가을철이 됐을 때 봄, 여름철 동안에 자신의 삶의 모든 것의 어떤 그 결론으로서 열매를 맺는 사람과 열매를 맺지 못한 사람이 생기게 되는 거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러면서 저에게는 이게 결국은 궁극적인 해답이구나 하는 것을 이제 저에게 심어준 거죠. 도라는 것이 딱
아내인 천애자 성도님은 다소 어린 나이인 중학생 시절 언니를 통해 신앙을 시작했는데요. 영이 맑았던 천 성도님은 태을주 수행을 하면서 다양한 체험을 했습니다.
정신, 유환, 경심, 종선.
그 춘천도장에 딱 들어가서 태을주 있는 순간에 여기가 그냥 인당이 막 묵직하게 너무 강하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뭐지? 이렇게 있는데 언니가 이제 태을주를 이렇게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일 도 한번 해볼래? 그래서 어 해볼게 언니 그랬죠. 그래서 눈을 감고 하, 하고 있는데 빨주노초 파란보가 여기서 이제 계속 맴도는 거였어요. 그래서 언니 이게 뭐야?
특히 조상 천도치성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기적 같은 체험을 했는데요. 꿈속에서 일어났던 아버지의 교통사고가 실제 현실에서 벌어진 것입니다. 생사의 기로에 섰던 아버지는 천성도님의 간절한 기도와 수행으로 무사히 고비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
그 이십일 일 전세 수행하던 그때 이제 아버지께서 이제 그 병원에 제가 매일같이 가서 들려서 이제 도장을 갔거든요. 도장을 갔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버지 다리를 잘라야 되겠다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 성격이 다리 자르면 자살하시거든요. 그걸 백 퍼센트 저는 알아요. 엄마도 알고. 그래서 그러면 선생님 딱 일주일만 기다려달라고, 일주일만 기다려달라고 하면서 의사 선생님 붙잡고 제가 막 울었어요. 울고 그 매달리고 근데 알겠다고, 그러면 딱 일주일이라고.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 제가 이제 새벽같이 학교 끝나고 가방 던져 놓고 그럼 새벽까지 가갖고 한 네 시에 와요. 그래서 천배를 하고 하면은, 그리고 이제 천배를 하고 태을주 수행하고, 그리고 이제 아빠 병원에 가서 이렇게 잠시 중환자실에 잠깐 가서 이렇게 드려보고 다시 집으로 오거든요. 근데 일주일 되던 해에 태모님께서 그 태을주 주문지를 내려주시면서 이걸 갖다 아빠 베개에다가 집어넣으라 해갖고 이제 집에 두고, 응, 집으로 갔다가 이제 다시 도장을 갔어요. 도장을 가갖고 수행을 하는데 그때 꿈에 아버지가 문, 문을 이렇게 고리를 잡고 일어나는 걸 봤어요. 그래서 아, 됐다. 그래갖고 이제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이거는 기적이다. 진짜 다른 제가 몇십 년 동안 의사 생활을 했지만은 어떻게 이렇게 되는, 잘 붙었고 어떻게 이렇게 아버지가 걸을 수 있는지 자기는 상상할 수가 없는 기적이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빠한테 그런 얘기를 다 했어요. 나중에 제가 매일 아빠가 나 저보고 어디 가냐고 그랬죠. 새벽마다, 제 새벽마다 이상한 데 가는 거 아니냐고 엄마가 그러셨잖아요. 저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드렸다고 도장 가서 맨날 천배래, 그 어린 나이였잖아요. 천배래 오백 배래 하면서 아버지를 위해서 해갖고 이렇게 된 거라고 했더니 아버지가 어? 눈물을 흘리셨어요. 너무 고맙다고.
진리에 대한 감동과 영적 체험으로 도문에 인도된 부부 성도님. 온화하고 포용적인 성격의 박성도님과 남 도와주기를 좋아하는 천성도님은 지금 도장에서 함께 봉직하고 있는데요. 가정도장에서의 신앙력을 바탕으로 도장 운영에도 솔선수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제님 진리를 이제 조금씩 알게 되면서 그 뭐 기타 선천 종교들하고 상제님 진리가 다르구나. 그 다르다라는 것이 결국은 그냥 하나의 어떤 인생의 과정으로서 선택하는 종교가 아니라 지금 이 우주 그리고 우리 인류의 역사가 그런 우, 우주 일 년이라는 그런 주기를 갖고 지금까지 흘러왔었고, 지금 현재 시점이 이번 우주 일 년에 봄, 여름 오만 년 선천 시간을 끝맺고 이제 가을에 열매를 맺어야 하는 그러한 시기다라는 것을 알게 됐기 때문에 상제님 진리는 바로 거기서 본질적으로 다르다는 걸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그냥 하나의 신앙의 대상으로서의 방편으로서의 종교가 아니라 상제님 진리는 모든 인간이 가야만 하는 길, 그러니까 선택의 길이 아니라 반드시 가야만 되는 길이라는 것, 그것을 알게 됐고, 그렇기 때문에 저 자신만이 아니라 당연히 상제님 신앙하는 우리들은 어떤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이러한 대-, 자연의 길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또 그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이-, 인도해 줘야 되는 당연히 의무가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뭐 그러한 상제님 일을 실제로 펼치는 그 중심이 각 지역에 있는 도장이기 때문에 일단은 저희 뭐 가정도 중요하긴 하지만 또한 동시에 상제님 신앙을 하는 그 중심 도장, 각 지역의 도장도 반드시 내, 내가 또 우리 모두가 반드시 지켜내고 우-, 유지하고 또 더욱더 발전시켜 나야, 나가야만 되는 그런 사명이 분명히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항상 저는 이제 기도할 때 그 상제님 태모님, 태사님 사모님, 그리고 조사님들께 항상 일 퍼센트도 틀림없이 바르게 신앙하게 해달라고 하시고, 그리고 바르게 제가 체험을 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어떠한 것에도 이렇게 흔들리지 않고 제가 올바르게 증산도를 보고 앞으로 곧장 갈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조사님들께 기도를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꿈으로든 현실을 이렇게 영으로 봤을 때도 일 퍼센트도 틀리지 않고 정확하게 정말 그렇게 이렇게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더욱더 이렇게 신앙이 더 다잡아졌다 그럴까? 그런 생각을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신앙을 더 열심히 봉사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녀들이 상제님 진리를 근본으로 봉사하는 삶을 살길 늘 기도한다는 성도님들. 부모님의 바람대로 자녀들은 신앙 속에서 바르게 자라주었는데요. 중고등학생인 찬원 찬주 성도님은 여름방학을 맞아 상제님의 발자취를 찾는 성지순례를 다녀왔습니다. 평소에도 동생들의 근본 신앙을 챙기는 둘째 딸 찬원 성도님은 부모님의 자랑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소중하고 대견한 딸들을 얻기까진 몇 번이고 가슴을 쓸어내려야 했는데요. 셋째 딸이 태어나자마자 수술을 해야 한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들은 것이죠.
이제 어머니께서 애가 이상하다고, 그래서 왜 그러시냐니까 애가 배가 빵빵하다고. 그래서 애기를 보니까 배가 풍선같이 이렇게 부풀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늘을 콕 찍으면 왜 턱 터질 것만 같은 그런 상황이었는데, 의사 선생님도 이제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도 보시더니 이거는 처음이라고, 자기도 애가 이렇게 배가 부푸는 건 처음이라고 해갖고, 제가 그러면 지금 자, 몸조리한 상태잖아요. 그래서 몸조리도 못하고 그러면 큰 병원을 가라 그래서 애기 아빠하고 이제 갔었는데 의사가 딱 보더니 수술을 하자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냥 얘를 데, 여, 저, 여기선 수술을 할 수가 없다. 제가 얘를 죽여도 제가 죽이고 살려도 제가 수, 살릴 테니까 데리고 나가겠다고 하니까 의사 선생님이 막 잡으면서 안 된다고, 어머니 이거는 병원에서 잘못하면은 의료 저기가 되니까 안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괜찮다고, 저는 제가 책임지겠다고 차라리. 그러면서 아기를 데리고 울면서 은평도장을 왔어요. 은평도장에 와서 아기를 내려놓고 신단 위에다 올려놓고, 상제님, 태모님, 태삼 사부님, 조상님 제발 이 아이를 살려달라고 기도를 하고 태을주를 읽으면서 울으면서 계속 매달렸어요. 매달리고 집에 오는데 와서 테레비를 이상하게 켜고 싶어 딱 켰는데 그 소아과 회장이라는 할아버지가 딱 나타나신 거예요. 그래서 아, 왠지 저 할아버지한테 가면 아기를 살릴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기를 데리고 다시 소아과를 찾아서 선생님께 보여드렸더니 선생님이 그 조그만 팩을 가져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간호사한테. 그래서 조그만 팩을 가져오더니 배에다 딱 얹어, 얹어 놓으시더니 하시는 말씀이 지금 얘를 갖다 무슨 수술을 하려고 하냐고, 그 의사들도 이상하다고, 얘는 이거 가스 찬 거지 수술 안 해도 되는 거라고 하시면서 팩을 갖다 얹어 놓으니까 삼십 분 동안 애가 방구를 계속 끼는 거예요. 그러더니 그 방구를 다 끼고 나니까 배가 원 상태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갖고 제가 이제 가일에서 사다니면서 너무 감사하다고, 선생님 살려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그리고 다시 이제 집에 애를 데리고 와서 조사님들께 너무 감사의 눈물을 흘렸어요. 너무 감사하고 또 감사하다고. 이 아이들 정말 상제님 일꾼을 열심히 키워서 상제님, 태모님, 태사면 사부님께 보답하는 일꾼으로 자라게 잘 키우겠습니다 하고 감사의 기도를 올렸어요.
민주야, 후행하러 가자.
도장에서 봉사하는 시간이 많다 보니 자녀들에게 소홀한 부분도 많았다는 부부 성도님. 그러나 자녀들에 대한 지극한 기도와 부모님의 생활신앙이 알게 모르게 영향을 미쳐서일까요?
많이 많이.
가정에서 스스로 봉청수, 배례, 정성수행을 이어가는 아이들. 특히 가정에서나 개인적으로나 어려움이 닥칠 때면 정성수행을 통해 극복하고 있었습니다.
그게 원래 초반 때는 애들이랑 잘 지냈는데 점점 갈수록 애들이랑 약간 좀 멀어지고 그래가지고 되게 애들이 갑자기 그러니까 되게 학교 가기도 싫어지고 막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는데 그냥 후행하면 거 일단 기도해보자 이러면 거 기도해봤는데 점점 어느 순간부터가 그냥 자연스레 애들이 막 저한테 그냥 말 걸고 막 그러면 그 다시 좀 예전이랑 좀 더 가까워졌다 해야 되나? 마지막에 괜찮아져가지고 그래도 좋게 마무리해서 좋았어요. 근데 엄- 엄마 아빠가 평소에 막 뭐 안 좋은 거 있을 때마다 후행하라고 하면 그 엄마 아빠 경험도 얘기해 주시고 해가지고 그거 듣고 그냥 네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제가 그냥 후행하다 보니까 좋아진 것- 것도 있고 막 그런 것 때문에 찬조도 좀 그런 거 경험해 보고 하고 싶어요. 뭔가 증산도 하면 그 찬조도 앞으로 막 혼자가 알아서 하게 이렇게 막 해주, 해주고 싶고 가영이도 그렇게 해주고 싶어요. 근데 제가 맨날 찬조가 뭐 일 터졌을 때나 뭐 아토피 때문에 괴로워한다거나 그럴 때마다 후행하라고 그러면 좋아진다고 그런 말을 해주는데 근데 그래도 안 해요.
아, 눈 정상선에 들어갔는데?
아이들에게는 사실 상제님 신앙을 이렇게 따라가는 게 쉽지는 않으면 분명히 있, 있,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있는 것 같고, 그렇지만 이제 제가 가장 뭐 기억에 남는 말씀, 그 도움 말씀 중에 하나가 예전에 태사부님께서 가끔씩 해주신 말씀이 그 만 원이면 타지 말아라는 그 일화를 소개해 주신 말씀이 있거든요.
음.
그 어떤 부자가 있는데 그 아버지가 항상 그 아들한테 그 아들이 학교, 학교를 등교할 때 배를 타고 강을 건, 건너서 등교를 하는데 아들한테 항상 배가 만 원이면 절대 타지 마라, 이 말을 항상 매일같이 아들한테 그 해줬다고. 그런데 실제 어느 날 그 배가 뒤집어지는 사고가 났는데 그 아버지는 당연히 아들이 안 들어오니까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르는 상황이었는데 아들이 털레털레 뭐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집으로 들어와서 정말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는, 그러면서 너 어떻게 된 거냐 물어보니까 아버지가 마, 만 원이면 타지 말라고 하셔서 보니까 배가 만 원이길래 안 탔다고, 그래서 제가 살아남았다고, 그런 일화를 소개해 주신 건 몇 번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래서 저희 자식들을 생각할 때 항상 그 생각이 저도 나요. 그러니까 아이들에게는 벅찰 수도 있고 아이들에게는 때로는 사실 아빠가 좀 강요하는 듯한 느낌을 가질 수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그 말씀이 하나의 중요한 면에서는 중요한 또 어떤 아이들에게는 진리다 생각이 들어서 그냥 그런 원칙적인 신앙의 얘기들, 진리적인 얘기들을 좀 계속적으로 반복을 많이 했어요, 아이들한테. 그래도 그렇게 하다 보면 아이들의 어떤 그 의식이나 아니면 잠재의식, 아니면 그 아이들의 영 속에 제가 이렇게 전해주고 싶은 어떤 그러한 어떤 마음, 어떤 전해주고 싶었던 그런 기운이 분명히 이게 전해지게 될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좀 반복적으로 같은 어떤 원칙적인 얘기들을 많이 좀 하-, 해왔던 편이고요.
신앙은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은 하는데 이게 실천이 안 돼요. <laughs> 신앙 일심으로 하라고, 신앙은 일심이라고 그렇게 매일 수행 안 할 때마다 맨날 수행하라 그러고 맨날 그렇게 해주세요. 신유도 자주 해주세요. 아프면. 저는 엄마 아빠가 증산도 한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되게 자랑스럽고 되게 그리고 이게 엄마 아빠가 만약에 다른 이게 서로 다른 종교였으면은 막, 그러니까 막 다툼도 되게 심하고 그랬을 텐데 같은 종교여서 저희도 이렇게 다 화목하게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서 고마워요. 나도 커서 저런 엄마 아빠가 돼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매일 이렇게 신경 써줘서 고맙고 그래.
진리와 영적 체험의 감동으로 신앙을 시작해 즐겁고 어려운 시기를 함께 겪으며 아이들을 반듯한 신앙인으로 키워낸 도방. 이들 부부에게 도방은 어떤 의미로 자리매김하고 있을까요?
뭐 저하고 이제 집사람하고 만나서 이제 결혼 생활하고 벌써 올해가 이십 년째니까 사실 제가 이렇게 좀 무뚝뚝한 편이고 표현을 잘 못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면 한편으로 인간적으로는 사실 소홀했던 면, 면이 많이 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여튼 이 집사람이 마음이 심성이 일단 착하고 순수하기 때문에 또 그런 마음 때문에 그래도 저를 갖다가 믿어주고 또 필요할 때는 도, 도와주고 또
저는 이제 아이들이 이제 여기서 더 이렇게 상제님 그 신앙으로서 더 잘 자라고 열심히 이렇게 진리 속에서 이렇게 더 이렇게 크게 꿈을 실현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저희 가족이 진짜 태을랑으로서 십 년, 삼 년 동안 육임을 완전히 완수해서 정말 훌륭하게 상제님 뜻을 세웠으면 굳건히 했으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잘 온 가족이 한마음으로 가가도장을 잘 받들고 잘 운영을 해서 저희 신앙의 중심이 분명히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굳건히 뿌리를 내렸으면 좋겠고요. 더, 더 나아가서 저희 가족만의 가가도장이 아니라 하루빨리 다른 주변에 있는 이웃 아니면 지인들을 이 가가도장에 같이 참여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서 실질적인 가가도장의 역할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드는 것도 하루빨리 저희가 지금 이루어내야 될 그런 일이라고 생각이 되고, 가능하다면 상제님 진리 속에서 아이들이 자기의 어떤 인생의 자리들을 찾아서 그 열매를 여기서 맺었으면 또 더할 나위가 없을 것 같아요. 부모 입장에서는. 네, 그렇습니다.
어릴 때부터 증산도 진리를 하면서 그냥 많은, 저는 막 조사님 섬기는 거나 막 여기가 좋아가지고 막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은데 어느 순간부터 자연스럽게 애들한테도 말하고 막 말하고 다니다 보니까 아는 사람들도 생기고 제가 말해가지고 증산도라는 게 있구나 이렇게 알게 된 사람들도 있어서 그게 참 좋아가지고 친, 반 친구들이랑 그냥 친한 애들부터 차근차근 이렇게 데리고 가가지고 애들이랑 같이 도장 다니고 그랬으면 좋겠고 고모랑 막 외가네나 친가네도 다 같이 가족끼리 다 신앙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냥 건강해졌으면 좋겠어요. 건강해지고 그냥 힘든 일 안 생겼으면 좋겠어요. 좋은 일만 생겨.
여럿이 함께 먹게 하시며 말씀하시기를 이것이 그리스도의
부부란 인도의 시작이요 만복의 근원이라는 상제님 말씀처럼 부부가 이룬 신앙의 터전 가가도장은 만가지 복을 창출하는 토대가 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가정에 천지일월과 조상 선령신의 신령한 기운이 가득 차오르기를 소망합니다.